초대교회는 모이면 기도, 흩어지면 전도했습니다. 만나면 교제하고 기도했고 흩어지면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혈관의 총 길이는 12만 킬로미터인데 피가 혈관을 타고 한 바퀴 도는 시간은 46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평균 하루 동안 1,000번 이상 몸을 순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혈관 어느 부분에 노폐물이 끼거나 막히거나 터지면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피는 일정한 속도로 매일 매 시간 쉬지 않고 순환해야 합니다. 건강진단법 가운데 맥박 검진법이 있습니다. 맥을 짚었을 때 맥박이 힘이 없다든지 맥박 속도나 박자가 일정하지 않으면 건강에 이상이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경우 1분에 70 내지 80번 정도 맥박이 뛰어야 건강하다고 합니다. 맥박도 뛰다가 쉬다가를 반복하면 안 됩니다. 맥박의 리듬이 깨진 것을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하물며 신앙생활과 교회생활 그리고 기도생활을 하다가 말다가 해서 되겠습니까? 초대교회가 전혀 기도를 힘썼다는 것은 기도의 맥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기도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초대교회는 건강한 교회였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의 맥을 짚어보십시오. 그 코에다 손을 대보십시오. 그리고 그 심장에 귀를 대고 심장의 고동소리를 들어보십시오. 맥박이 그치고 숨이 멎고 심장이 멎으면 죽은 사람이 되고 그리고 이 세상을 작별하게 됩니다.
밥은 40일 굶어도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40일 기도 안 하면 시험이 몰아닥치고 영혼의 숨이 멎고 맙니다. 힘써 쉬지 말고 해오던 기도 생활을 계속하십시다. 여러분, 중단했던 기도를 다시 시작하십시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고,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에서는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라고 했습니다. 기도해야 시험이 물러갑니다. 기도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해야 영혼이 건강해집니다. 기도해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를 힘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써 복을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지금 우리는 심각한 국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긴장과 갈등, 반목과 대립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에워싼 국제정세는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총동원 기도에 나섭시다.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 꿇고 두 손을 들고 굵은 베옷을 입고 우리 모두 함께 기도를 시작하십시다.